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제가 저번 패션하울에서 예고를 해드렸듯이 티셔츠 하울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지금 티셔츠를 지금 입은 것뿐만 아니라 이만큼을 더 가지고 왔어요. 딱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기 좋은 시원한 소재의 긴팔 티셔츠부터 반팔 티셔츠 그리고 나시까지 다양하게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심지어 색감도 예쁘고 가격도 7만원 이하인 가성비 제품으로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지금 바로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얘가 그냥 심플한 기본 티거든요. 근데 퀄리티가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넥라인에도 박음질이 세 줄로 되어 있어서 되게 튼튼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소매 마감도 되게 깔끔하고 또 이게 신축성이 진짜 좋아가지고 입고 벗을 때도 되게 편하고 입었을 때도 되게 편해요. 그리고 소재가 그냥 이게 대충 보면은 그냥 면 소재 같은데 가까이 보면은 약간 골지 느낌이 있어요. 이래서 신축성이 되게 좋나 봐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색감이 진짜 예쁜데 지금 카메라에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얘가 약간 라벤더기가 섞인 핑크 컬러거든요. 컬러도 막 쨍한 컬러 아니고 되게 소프트한 컬러감이랑 뽀용한 느낌이 살아있는 컬러예요. 두께감은 막 엄청 얇지는 않고 좀 탄탄한 재질이긴 해요. 기장감도 짧지 않아요. 엉덩이 반 정도 덮는 꽤나 긴 기장감이어서 요새 기본티가 짧게 많이 나오는데 난 짧은 거 싫다, 긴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기장감이 아마 딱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핏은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떨어져서 라인감을 잡아주는 편인데 그렇다고 막 타이트하게 붙지는 않아서 그냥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소매도 이게 막 너무 짧지도 않은 기장이고 암홀도 그냥 적당히 널널하게 빠지고 얘가 신축성이 좋아서 겨드랑이 쪽에 불편한 느낌도 없고요. 그리고 이게 쇼핑몰에서 봤을 때 이 넥라인이 꽤나 위로 올라와서 좀 답답해 보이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입었을 때 너무 위까지 올라오는 느낌도 아니어서 답답해 보이는 느낌도 안 나더라고요. 다음은 이렇게 완전 얇은 긴팔 티셔츠를 구매했는데 제가 이 티셔츠는 이 컬러뿐만 아니라 화이트 컬러, 핑크 컬러, 스카이 블루, 좀 진한 블루 컬러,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민트 컬러까지 해서 총 5개를 구매했어요. 제가 아무래도 레이어드해서 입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이너로 단독으로 입기에도 괜찮고 아니면 다른 비스티에나 나시랑 같이 겹쳐 입기도 괜찮고 또 얘네끼리 컬러별로 섞어서 입기에도 되게 괜찮아서 이렇게 5컬러를 구매했거든요. 일단 이 화이트 컬러는 진짜 완전 생 화이트예요. 아이보리기 전혀 없는 화이트 그 자체의 컬러감이고 이 핑크 컬러는 좀 쿨한 느낌이 있는 푸른기가 좀 있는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티셔츠랑 컬러 비교를 해보면 얘가 훨씬 색감이 진하고 얘가 훨씬 소프트한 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이 하늘색 컬러는 제가 쇼츠에서 이미 보여드렸었는데 얘는 약간의 노란기가 있는 하늘색이라고 해야 되나? 막 엄청 쿨한 하늘색까지는 아니고 좀 미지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은근히 여기저기 입기에 괜찮아가지고 제가 이 5가지 컬러감 중에서 뭔가 얘에 자주 손이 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진한 블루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TMI지만 제가 이 하늘색 컬러를 구매하려고 하다가 선택을 잘못해서 얘로 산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이런 딥한 컬러감이 그렇게 잘 받는 사람이 아니어서 솔직히 얘는 단독으로 입기에는 저한테는 조금 무리고 이걸 안에 입고 그 위에 하늘색을 같이 입어줘서 같이 매치를 해서 입는다거나 그렇게 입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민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조금 쨍한 편이에요. 그래서 되게 화사한 민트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겠지만 이게 진짜 얇아요. 그래서 거의 뭐 시스루 마냥 안에 top 입은 게 다 비치는 정도인데 그래서 얘 입어주면 뭔가 여리여리한 느낌이 잘 살아나고 얘네끼리 두 개 같이 겹쳐 입어도 두꺼운 느낌이 전혀 안 나고 레이어드된 느낌이 되게 잘 살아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라인이 되게 딱 붙는 타이트한 핏이에요. 그리고 얘가 신축성도 이렇게 꽤나 괜찮아서 슬림한 핏인데 입고 벗기가 불편하지 않아요. 뭐 이런 마감은 그냥 무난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얘가 넥라인도 너무 많이 파이지도 않고 너무 높게 올라와 있지도 않은 그냥 딱 적당한 높이로 되어 있어서 다른 거랑 같이 겹쳐 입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소재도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입었을 때 까슬거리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두 개를 같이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핑크 컬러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줬는데 이렇게 두 컬러도 은근히 컬러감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 티셔츠들은 컬러별로 쟁이시는 거 완전 추천하고 어떤 컬러끼리 사야 되는지 좀 고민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쇼핑몰에 컬러별로 레이어드해서 매치를 해놓은 그런 사진들이 있어요. 그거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제가 이렇게 얇은 긴팔 티셔츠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근데 얘가 이렇게 단독으로 판매되는 제품이 아니라 이렇게 나시랑 세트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긴팔 티셔츠랑 나시랑 컬러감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원하는 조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이 나시가 티셔츠보다 더 훅 파져 있어서 이렇게 레이어드한 느낌이 잘 살아나고 그리고 둘 다 이렇게 타이트한 핏에 넥이 훅 파져 있다 보니까 뭔가 여리여리한 무드를 잘 살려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얘는 자세히 보면은 살짝살짝 그라데이션 돼 있는 느낌의 컬러감이고 그리고 얘도 신축성은 되게 괜찮은 편이에요. 이 나시도 티셔츠 소재랑 똑같아요. 이렇게 진짜 얇고 신축성 좋은 소재입니다. 그리고 얘 포인트는 앞에 이렇게 하트 단추가 있다는 거. 근데 얘는 아까 긴팔 티셔츠는 따가움이 전혀 없는 완전 부드러운 소재였는데 얘는 솔직히 아주 약간의 따가움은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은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얘가 티셔츠 하나 가격에 이렇게 나시랑 긴팔티 두 개를 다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 가성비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좀 귀여운 무드의 긴팔 티셔츠도 하나 구매해봤는데 여러분 이 티셔츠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제가 기존에 올렸던 하울에서 얘는 제가 다양하게 매치를 하면서 보여드렸던 제품이에요. 얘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플라워 프린팅이 아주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는데 또 이렇게 구멍이 숑숑숑숑 중간중간 다 뚫려 있어요. 그리고 골지 소재여가지고 신축성도 좋고 또 전체적으로 이렇게 끝단에 프릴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또 귀여운 느낌을 줍니다. 또 크롭한 기장이랑 완전 귀여워요. 그리고 넥라인은 좀 넓게 퍼져 있는 스타일이어서 깊게 파이진 않아도 옆으로 조금 파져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비침은 이게 흰색이라 어쩔 수 없이 살짝은 있는 편이에요. 하지만 막 엄청 심하지는 않은 정도죠.
얘는 뭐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특히나 뭐 이너로 입었을 때 아니면 레이어드 입었을 때 매력이 훨씬 살아나는 티셔츠여서 진짜 잘 입고 있는 티셔츠예요. 다음은 이렇게 살짝 공주공주한 느낌의 티셔츠도 구매해봤는데 얘는 티셔츠인데 약간 블라우스 느낌을 낼 수 있는 티셔츠예요. 넥은 어깨에서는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떨어지는데 바스트 부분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져 있고 또 여기 레이스가 덧대져 있어서 뭔가 이런 고급스러운 넥라인이 잘 살아있고 또 가슴 쪽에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어서 러블리함이 한 스푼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소매도 이렇게 살짝 퍼프 처리된 거 보이시죠? 과하지 않게 아주 살짝만 되어 있어서 진짜 이거는 feminine한 무드가 가득 담겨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절개선 보시면 이렇게 넥라인 따라서 라운드로 이렇게 쭉 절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안에 나시를 덧대 입은 듯한 느낌을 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소재도 진짜 얇고 얘 역시나 전체적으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펀칭이 되어 있어서 구멍이 숑숑 뚫려 있어요. 얇아서 비침은 약간 있기는 한데 엄청 심하진 않고 핏은 이렇게 달라붙는 핏인데 얘가 신축성도 있어서 이 암홀 부분도 불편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기장은 한 세미 크롭 정도? 살짝 짧은 기장이에요. 흰 티랑 청바지 조합이 약간 국룰이잖아요. 얘 진짜 청바지에 딱 입어주면 꾸안꾸 스타일링 해줄 수 있는 티셔츠예요. 지금 저는 이렇게 이 옷의 feminine한 무드를 살려줄 수 있는 이런 핑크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진짜 데이트룩으로 입기 딱 좋아요. 그리고 얘가 이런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다른 티셔츠랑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쁘거든요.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제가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 이런 블랙 크롭 티셔츠를 구매했는데 이 티셔츠랑 너무 찰떡이죠? 완전 세트 느낌. 이 티셔츠가 넥라인이 이렇게 완전 깊고 넓게 파져 있어서 이렇게 위쪽에 디테일이 있는 옷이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이 티셔츠가 이렇게 넥도 깊게 파여있고 얘가 스판이 엄청 강하게 들어있어서 몸을 완전 타이트하게 쫙 잡아주거든요. 타이트한 핏에 완전 크롭한 기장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약간 개말라인간 느낌을 내주는 몸이 되게 날씬해 보일 수 있게 해주는 티셔츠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이렇게 티셔츠랑 입고 있지만 여름에 좀 슬림 느낌의 나시 원피스 있죠? 그거랑 같이 매치해주면 완전 찰떡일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완전 여리여리한 느낌 장난 아니게 살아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레이어드 룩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에 살짝 추가해서 입을 수 있는 티셔츠 하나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 완전 추천해요. 다음은 이렇게 레드 리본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좀 캐주얼한 무드의 크롭 티셔츠도 하나 구매했어요. 얘가 살짝 크롭한 기장인데 핏은 좀 널널한 편이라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신축성도 무난히 괜찮은 면 소재이고 마감도 진짜 그냥 딱 무난히 깔끔합니다. 얘는 가성비가 좋아서 제가 종종 구매하는 어렌 제품인데 이것도 제가 아마 2만 원 선에서 구매를 한 것 같거든요. 진짜 웬만한 쇼핑몰 옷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이에요.
다음은 이렇게 색감이 쨍하게 예쁜 티셔츠도 하나 구매해봤어요. 쨍한 하늘색과 레드 컬러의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었거든요. 진짜 이거 하나 입으면 딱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진짜 쿨 톤 분들이라면 무조건 사셨으면 하는 색감의 티셔츠입니다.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엄청 크롭한 기장이에요. 몸매 라인을 딱 잡아주는 핏인데 근데 얘가 허리선이 이렇게 둥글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디자인으로 허리 라인이 되어 있으면 허리가 진짜 잘록해 보이는 핏이 나와요. 그래서 얘 입었을 때 엄청 크롭한 기장인데 앞에는 좀 가려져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허리 라인은 되게 잘록하게 예뻐 보이는 핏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소매도 진짜 짧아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대신 넥라인은 얘가 이렇게 엄청 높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도 얘가 이렇게 넥이 올라와 있는데 전체적으로 기장도 짧고 팔도 짧다 보니까 입었을 때 답답한 느낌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신축성도 그냥 무난히 있는 편이고 살짝은 두꺼운 면 소재예요. 그래서 옷 자체는 좀 탄탄한 편입니다. 아, 여러분 컬러감 예쁜 티셔츠 제가 또 하나 구매했는데요. 올해 트렌드 컬러 중에 하나가 피치 퍼즈 컬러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피치 퍼즈 컬러 그 자체의 티셔츠예요. 얘는 진짜 컬러감이 다 했어요. 이 티셔츠 역시나 어렌 제품인데 이것도 제가 진짜 저렴하게 샀어요. 2, 3만 원 선에서 산 것 같은데 컬러감도 예쁘고 신축성도 진짜 좋고 마감도 그냥 무난히 깔끔하고 짧지 않은 기장감이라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전체적으로 슬림한 핏입니다. 근데 여러분 얘의 포인트는 이 가운데에 있는 이 골드 펜던트예요. 진짜 조그만한 이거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이 티셔츠가 되게 고급져 보인다니까요. 넥라인 조금 파져있는 나시나 비스티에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이 포인트도 살아나면서 예쁘게 레이어드해서 입어줄 수 있어요. 소재감은 이게 완전 막 실키한 그런 부드러운 소재는 아니고 약간 린넨이 살짝 들어간 것 같은 여름 티셔츠 소재거든요. 그래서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입니다. 봄웜분들 이거 당장 사세요. 다음은 좀 귀여운 느낌이 나는 피케 티셔츠도 구매를 해봤는데 올해 geek chic가 유행하면서 럭비 티셔츠나 PK 티셔츠가 약간 유행을 하고 있어서 저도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 저는 막 너무 박시한 상의가 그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은 아니어서 좀 슬림한 라인의 티셔츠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키르시 제품인데 키르시가 아무래도 좀 10대, 20대를 타겟으로 한 귀여운 제품들을 많이 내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살짝 교복 같기도 하고 약간 체육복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인데 살짝 구멍이 슝슝 나있는 그런 통기성이 좋은 재질이에요. 그리고 따갑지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심플해요. 네이비랑 화이트 배색으로 들어가 있고 단추는 이렇게 위에 하나 있는데 채워서 입으면 이렇게 살짝의 트임이 보여가지고 이게 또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심플하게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얘의 포인트는 뒤에 있어요. 뒤에 이렇게 글씨가 좀 크게 적혀 있어서 맛을 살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핏은 라인감은 살짝 잡혀있대 타이트한 핏은 아니고 그리고 양쪽 이렇게 밑단에 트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버터 컬러감의 나시도 하나 구매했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하늘색 레이어드 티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아 진짜 이 소프트한 버터 그 자체의 컬러감인데 이거 진짜 너무 색감이 예뻐요. 이 하늘색이랑 버터 컬러의 색조합이 되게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레이어드용으로 버터 컬러 나시를 하나 가지고 싶어서 막 엄청 서치를 하다가 이게 퀄리티가 좀 괜찮아 보이고 색감도 예뻐 보여서 구매했는데 완전 만족하거든요. 왜냐면 얘가 디테일이 약간 살아있는 게 이 끝부분에 두꺼운 밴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막 저렴해 보이는 느낌 안 나고 또 얘가 이렇게 끝으로 갈수록 모여서 이 안쪽에 원단이 뭔가 이렇게 딱 넓어지는 느낌이라 이 느낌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기장감을 보여드리면 이 정도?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은 기장감이에요. 얘도 근데 골지 소재여가지고 신축성이 괜찮고 그리고 이런 암홀이나 넥라인이 너무 깊게 파이지 않아서 단독으로 입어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을 만한 나시고 셔츠 같은 거 위에 하나 걸쳐줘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마지막 제품은 이런 레이어드 나시인데 이건 두 개의 티셔츠를 레이어드한 느낌이 나는 티셔츠인데 전 솔직히 이거 구매할 때 두 개 붙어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두 개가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오히려 좋아였어요. 얘네끼리 따로따로 다른 거랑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게 예뻐서 오늘 나오는 티셔츠 중에 이게 제일 비싼 거긴 한데 이 두 개 값을 생각하면 또 그렇게까지 비싼 거 같진 않더라고요. 이게 컬러도 아마 몇 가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레몬이랑 화이트 배색 컬러로 구매를 했고 이 두 가지 컬러가 진짜 뭔가 시원한 느낌을 내줘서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얘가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나시의 파임이랑 이 흰색 티셔츠의 오프숄더 라인이 딱 예쁘게 떨어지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진짜 이 라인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흔치 않은 라인감이에요. 그리고 이 안쪽에 입는 나시가 이 위에 입은 오프숄더 티셔츠보다 살짝 기장감이 길어서 이렇게 밑단에 배색이 보이도록 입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오프숄더로 돼 있어가지고 좀 잘 흘러내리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밴드가 진짜 탄탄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걸쳐주면 완전 딱 달라붙어서 흘러내릴 걱정이 없는 티셔츠예요. 그리고 이 나시랑 이 오프숄더랑 소재감이 다른데 얘는 그냥 플랫한 뭔가 폴리가 섞여 들어간 듯한 면 소재고 얘는 골지 니트 소재예요. 그래서 얘가 조금 더 신축성이 있습니다. 진짜 얘도 얘 하나만 입고 청바지 입어도 꾸안꾸 느낌이 잘 살아나는 티셔츠라서 난 레이어드 룩 입고 싶은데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요. 와, 오늘 영상 진짜 알찼죠, 여러분? 제가 진짜 가성비 좋고 색감 예쁘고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예쁜 티셔츠들 위주로 모아 모아서 고르고 골라서 쇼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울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그러니까 티셔츠 뭐 살지 고민이다, 레이어드 룩 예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보고 원하는 거 골라가지고 쇼핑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영상 다 보고 여러분들의 one pick이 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